자, 수능 두 번째 이천이십일 년 나왔던 문제입니다. 자, 광섬유 관련된 건데요. 광섬유에 들어가는 재질 A, B, C, C가 있는데요. 각각에 대해서 단색광으로서 이 X를 이렇게 같은 입사각을 통해서 입사시켰더니 C에서는 세타 원만큼, 자, 여기 C에서는 세타 투만큼 A, B가 다르죠. 자, 이럴 때 A하고 B에서 어, 다른 물질이기 때문에 속도가 다를 거예요. 자, 그런데 C에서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꺾이는 정도가 지금 다르게 나왔죠. 그래서 지금 잘 보면은 어, 입사각이 이렇게 가다가 많이 꺾였으니까 동일한 곳에서 입사각을 시키는 반대의 방향으로 생각해 볼게요. 자, X의 속력은 B하고 A에서 비교하는 크기. 자, 지금 여기에서 이 입사각이 같기 때문에 그 비교하기가 힘들단 말이죠. 그러면 빛을 거꾸로 보내보는 걸 해볼게요. 그러면 얘가 세타 원이고 세타 투인데 세타 투가 더 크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얘를 좀 더 줄여볼게요. 세타 원만큼. 요렇게 빛을 역으로 보내는, 그러면 요 각도를 세타 원이라고 한다면, 그러면 기존에 요렇게 꺾이는 빛이 좀 더 줄었으니까 세타 원으로 줄었으니까 이 빛도 요렇게 줄어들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이제 비교가 가능한 겁니다. 똑같은 곳에서 C에서 출발했는데 A하고 B 다른 물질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누가 더 많이 꺾였죠? 얘가 더 많이 꺾였습니다. A하고 B 중에 더 많이 꺾인 놈이 얘입니다. 법선에서 더 많이 가까워졌죠. 자, 많이 꺾인다? 굴절률 엔에이랑 굴절률 엔비를 비교했을 때 누가 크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꺾인 엔비가 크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굴절률은 V분의 C, 각 그 물질에서의 속력과 반비례하기 때문에 A에서의 속력 브이에이, B에서 B 물질 속에서 들어가는 브이비라고 했을 때 이번엔 반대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속력이 더 작기 때문에 더 많이 꺾였다. 딱 봐도 이 그림만 봐도 속력이 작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얘보다는 얘가, 얘보다는 얘가 더 속력이 작기 때문에 이렇게 안으로 더 법선적으로 꺾, 꺾인 거예요.
그래서 B에서가 A에서보다 크다가 아니라 작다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X가 A에서 C로 입사할 때 A에서 C로 입사하는 거는 지금 그림 가를 말하는 거죠. 가, 전반사가 일어나는 입사각은 세타보다 크다. 자, 이 상태에서 전반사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자, 전반사는 얘가 구십 도가 가야 되기 때문에 얘를 구십 도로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이 세타보다 좀 더 큰 각으로 입사를 시켜야 됩니다. 큰 각으로 입사를 시킬 때 이게 삼, 구십 도가 되는 거고, 이 임계각보다 더더 커야만이 전반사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면 이 세타보다는 더 큰 입사각으로 입사시켜줘야 전반사가 일어난다. 그래서 세타각보다 크다라는 것 맞는 말입니다. 니은은 맞는 말, 기역은 틀리고요. 자, 그러면은 cladding의 A와 C 볼까요? Cladding의 A와 C. Cladding의 A를 사용하고 cladding의 코어를 C를 사용한다고 했죠? A하고 C를 보면, 자, 이 그림에서 가에서 엔에이하고 엔비 중에 누가 더 굴절률이 큰 거예요? 가다가 얘가 법선에서 멀어졌죠. 그러면 얘는 소하고 얘가 미란 매질. 그래서 반대로 왔을 때 이렇게 와서 이 안쪽으로 꺾인다는 건 굴절률이 얘가 크다는 거죠. A가 크다. 자, A가 크다. 자, 그러면 cladding의 cladding. 자, cladding을 보면 광섬유에서 우리가 이렇게 요렇게 전반사가 이루어질 때 얘가 코어라는 물질이고 얘가 cladding이라는 물질인데, 코어에서 cladding으로 이렇게 빛이 보내면 이렇게 반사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 경계에서 코어가 굴절률이 더 커야 전반사가 이루어진다는 조건 기억나죠? 그러면은 코어의 굴절률이 커야 됩니다. 근데 cladding의 A, 얘를 cladding에 쓰고, 자, C, 여기 C를 코어에 쓴다라는 것은 코어가 더 굴절률이 커야 되는데 cladding이 굴절률이 더 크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사용할 수가 있다가 아니라 없다. 전반사의 조건이 맞지 않는다. 그래서 디귿도 틀린 겁니다. 자, 항상 광섬유에서는 코어에서 빛을 보내는데 코어에서 코어의 굴절률보다 작은 cladding을 위에 덮은 거잖아요. 그래서 코어가 크고 cladding이 커야 작아야 됩니다. 굴절률. 그래서 굴절률이 큰 곳에서 작은 곳으로 입사를 되는데 그 임계각 이상일 때는 굴절이 되지 않고 반사되는 전반사. 전반사 되려면 항상 굴절률이 큰 곳에서 작은 곳으로 가야 됩니다. 굴절률이 큰 곳에서 작은 곳, 큰 곳에서 작은 곳. 그러면은 cladding에 C를 사용하고 코어로 A를 사용하면은 맞는 말이 된 거겠죠.
자, 그러면 요 세 개 비교해 볼 거예요. 지금 잘 보시면 요렇게 가하고 나에서, 자, 이거는 이제 관련 이론을 적어 볼 거예요. 자, 가에서 굴절 법칙을 적용해 봅시다. 자, 가에서 잘 보세요. 요거 요렇게 요렇게 가죠. 그러면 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원이죠. 자, 그러면 굴절률 N, A, N, C. 자, 반비례니까 엔에이는 여기가 오는 거예요. 엔에이 그리고 C는 여기가 오는 거예요. 엔씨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굴절의 법칙, 이게 스넬의 법칙이죠. 가에서. 그럼 나에서 스넬의 법칙. 나에서 스넬의 법칙 볼까요? 사인 세타 입사각이죠. 입사각을 분모에 놓고 굴절각을 분자에 놓는 거예요. 사인 세타 이 놓으면, 자, 세타가 있는 굴절 엔비, 굴절률은 반비례이기 때문에 엔비가 되는 거고, 자, 여기 C는 밑으로 내려와서 엔씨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 자, 잠깐 요령을 할 수 있어요. 자, 세타 이, 세타 일, 세타죠. 잘 보시면 세타와 세타 일 중에 여기 요만큼 차이, 이만큼 차이가 한 칸이고 얘가 그러면 이만큼 커야 된다는 거 부등호로 적었어요. 자, 그런데 이번엔 세타와 세타 이 차이 보세요. 세타와 세타 이 차이는 부등호가 몇 개죠? 요 두 개 비교할 때 부등호가 두 개 차이죠? 그러면 얘가 부등호가 한 개, 두 개 차이인 거예요. 그러면 여기도 한 개, 두 개 차이잖아요. 그러면 요 세 개의 그 상대적인 값을 비교할 수 있는 거예요. 엔씨가 가장 작죠? 그러면 엔씨가 가장 작고, 그 다음에 엔에이가 엔씨보단 엔비가 더 멀리 떨어졌잖아요. 그러면은 엔씨하고 엔에이, 엔씨하고 엔에이가 먼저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런데 더 엔씨에서 더 멀리, 더 멀리, 더 높은 값. 그러면 얘는 부등호가 하나지만 얘는 부등호가 두 개니까 하나 더 써서 엔비로 더 갈 수 있는 거예요. 자, 보이시죠? 그래서 요 각도 차이 때문에, 요 각도 차이 때문에 굴절률의 차이도 부등호가 한 개, 두 개가 되는 거고, 부등호가 한 개, 그리고 얘는 부등호가 두 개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요거의 비교와 요 두 개의 비교에 의해서 요 엔에이와 엔비의 비교값도 알 수가 있었던 거예요. 자, 이거 원래 B가 크면 엔에이하고 엔비, 엔에이하고 엔비 얘가 더 굴절률이 크다라는 것을 우리는 여기 요 각도를 통해서도 알 수 있었지만, 더 쉬운 방법은 자, 이 각도를 역, 역으로 보내고 이 같은 매질이기 때문에 요 입사각 세타 원만큼 얘도 세타 투에서 세타 원으로 줄이면 이렇게 되고 다시 이게 줄어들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똑같은 입사각으로 갔을 때 A하고 B 물질에서 얘는 이만큼만 꺾이고 얘는 세타보다 적게 꺾이기 때문에 얘가 굴절률이 크다. 그래서 이때 속력이 느리다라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문제 풀 때는 이런 식으로 문제 푸는 것보다 그러니까 어, 빛을 역으로 진행시켰을 때 꺾인 정도를 비교하는 게 더 빠르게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B에서의 속도가 더 크다가 아니라 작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 알아보았습니다.